CEO Investor Day를 통해 현대글로비스가 인상적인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현대글로비스 많은 것을 보여준 가이던스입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창사 이래 처음으로 CEO Investor Day를 개최하고 중장기 성장 전략과 재무 목표 등을 공유했습니다. 그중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주주 환원 정책이었는데요. 현대글로비스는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 1대1 무상증자 계획과 함께 최소 25% 이상의 배당 성향을 약속했습니다. 신규 배당 정책에 따르면 2027년 주당 배당금은 12,000원을 돌파하며 이를 환산하면 순이익이 약 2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급격한 수익성 개선을 전제한 가이던스 제공에 연말 주요 고객과의 장기 운송계약 갱신 기대감 또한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의 2025년과 2026년 실적 추정치를 대폭 상향 조정합니다. 글로벌 동종업계 평균 valuation 상향을 반영하여 목표 주가를 31만 원으로 올리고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